아이고. 테이프 나중에 오면 되죠, 저거? 여기서 오른쪽으로 대시. 여기서 왼쪽으로 대시. 테이프 먹어주고. 그리고 진행합니다. 놓친 거 없죠? 일로와, 구름. 오렌지 챙겨주고. 아까 여기까지 딱 좋았는데. 보라색 과일 챙겨주고요. 아이고, 실수.
저거 어떻게 하더라? 여기서 꿀 먹어주고요. 다시 넘어가서 앞으로 좀 조심하면서 갈게요. 사과 챙겨주고 벌들 여기 꽃으로 유인해서 꿀 챙겨주고 조심하면서 하겠습니다. 최대한. 제가 한번 실수했던 곳이니까. 어떻게 하더라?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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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죠. 다 붙었죠. 여기서 그러면 꿀 3개 챙겨주고 아직까지 완벽합니다. 아직까지 완벽합니다. 됐어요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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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다 왔어요. 여기가 이제 이벤트 구간입니다. 자, 다시 에이들링이 날아오죠. 여기서 이벤트가 발생을 해야 되는데 자, 먹여줍시다. 이게 성에 찰지 좀 보죠. 아까랑 확실히 차이가 좀 많이 나죠. 레몬을 또 좋아하네요, 이 친구가. 아, 그리고 이벤트가 발생하죠. 제가 뭘 했습니까? 이벤트가 발생하죠. 이게 배불리 먹이니까 또 이 친구가 열일합니다. 그리고 이벤트를 한번 좀 보죠. 공중에 뭔가 매달려 있는 것 같아. 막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박쥐는 이 장소가 별로 마음에 들지 않나 봐요. 그리고 도망갑니다. 이벤트를 한번 보죠. 이 친구, 이 동상은 누구일지 보겠습니다. 오아시스라는 친구네요. 오아시스. 자, 이 미들야드에 오아시스가 돌아왔다라고 하는데 미들야드가 지금 있는 곳이 미들야드인가 봐요. 이름이. 아빠인가 봅니다. <laughs> 주인공이 아빠고 오아시스가 자식인가 봐요. 그리고 단어가 말을 좀 이상하게 해가지고 알아듣기가 좀 힘드네요. 뭐라고 하는 거야 제가 도대체. I'm about 야, 아니 축약어를 웬만한 거는 그래도 제가 좀 알고 있는데 <laughs> 요거는 좀 많이 줄였는데요? 진짜로?
They were not bad, all bad humans. 자, 뭐 어쩌고 저쩌고. 그 뭐 동상을 회복시켜줘서 고맙습니다, 아버지. 근데 그 아까 카세트 테이프 주신 거 있었죠. 그리고 아버지가 뭐 창도 없고 왕관도 없고 뭐 다 없다고 뭐라고 하는데, 예, 뭐 그래요. 그 생명의 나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. 근데 뭐 그 생명의 나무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나한테 훔쳐간 게 있지 않느냐라고 아빠한테 따지는데 그 믹스테이프를 훔쳐갔다고. 나는 더 이상 꼬맹이가 아니에요, 아버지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. 테이프 돌려줘. 그럼 뭐 아까 구했으니까 돌려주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참을 입수를 했죠. 자, 이렇게 아들내미하고 만났고요. 세 번째 참을 얻었으니까 아마 이제 전설의 과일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